Day 1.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고명환 지음. 리곰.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The Classics Become a Weapon of Life. 고명환 지음. 라곰. 고명환. 매일 아침 7만 명의 유튜브 강의를 찾아 듣고 한 달에 20여 차례 전국 강연장에서 독자들을 만나는 이 시대 최고의 강연자. 매년 찾아오던 우울증을 떨쳐버리기 위해 외치기 시작한 아침 긍정학원은 어느새 1000일에 도달했다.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다가 발견한 해답이었다. 불안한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기대감으로 바꾸고자 매일 아침 10분 오늘을 향한 기대감을 담은 말들을 외쳤다. 그러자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용하며 삶의 방향이 우상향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저자의 삶을 한층 밝고 건강한 쪽으로 이끈 것은 바로 고전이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이 무엇인지 물음이 생길 때마다 고전을 펼쳐들었다. 고전에 물으면 고전이 답했다. 수천 년의 경험과 해답이 압축된 고전을 따라 읽다 보면 선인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고전을 읽고 사유하여 긍정적인 해답을 찾아낸 저자는 명언적 사고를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에 펼쳐 보인다. 현재 메밀꽃이 피었습니다를 비롯하여 여러 식당을 운영하며 집필과 강연, 공연기획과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즐겁게 일하고 있다. 다음 목표는 엉망진창 도서관을 세워 도서관장이 되는 것이다. 지은 책으로는 전 세계 4개국에 수출된 베스트셀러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책 읽고 매출의 신이 되다 등이 있다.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The classics become a weapon of life. 고명환 지음 라고. 독자 여러분께 고전의 유익함을 알려드리고 싶어 이 책을 썼는데 그 유익함의 혜택을 내가 가장 많이 받았다. 역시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들어가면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 물어라. 프랑스인이 가장 사랑하는 철학자이자 소설가 알베르 카미. 알베르 카미는 자신의 스승인 장 그르니에의 대표작 섬의 서문에 이렇게 썼다. 이 책에서 가장 장 그르니에가 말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독자들이 스스로 좋은 대로 해석하도록 맡겨두었다고. 카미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스승의 책 서문에 고전을 읽어야 하고 읽을수록 좋은 이유를 명쾌하게 썼다. 위대한 고전을 남긴 작가들은 모든 것을 상세하게 말하지 않는다. 은유와 상징, 비유와 압축을 통해 읽는 사람이 스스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석하게 만든다. 그 해석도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다. 때에 따라 변화무쌍하게 늘 우리를 마땅히 좋은 곳으로 인도한다. 고전은 모양이 없다. 나는 모양이 있다. 내가 고전을 읽으면 고전이 내 모양으로 바뀐다. 그 고전은 세상과 싸울 어떤 무기보다 단단한 갑옷이 된다.
모양 없는 고전을 내 모양의 갑옷으로 만들어 겹겹이 입어야 한다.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다. 특히 요즘처럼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는 순간순간 내 약점이 노출된다. 수천 년의 지혜가 녹아있는 고전이 아니고서야 내 약점을 막아줄 존재는 없다. 그러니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 물어라. 이미 모든 고난과 역경을 겪어온 경험이 농축된 고전에서 답을 구하라. 이 책은 고전을 읽고 싶게 만드는 책이다. 이 책을 읽고 나면 고전이 너무 읽고 싶어진다. 바로 그때 바로 그 책을 읽으면 된다. 이 글을 경상남도 통영의 욕지도에서 쓰고 있다. 욕지도는 낚시하기 좋은 섬인데 낚시로 감성돔을 잡고 싶다면 낚시를 잘하는 현지인에게 물으면 된다. 어디에서 어떤 미끼와 어떤 채비로 언제 낚시를 해야 하는지. 낚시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든 바다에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 물고기가 없는 곳에는 아예 없다. 그런 곳에서 밤새 낚시를 해봤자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을 수 없다. 돈도 마찬가지다. 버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있다. 돈을 많이 벌어본 사람들이다. 연봉 1억 원 이상을 벌고 싶다면 이들에게 방법을 물어야 빠르고 정확하다. 요식업도 마찬가지다. 요식업으로 성공하려면 백종원 같은 사람에게 컨설팅을 받아야 성공 확률이 높다. 낚시를 잘하는 현지인, 연봉 1억 원 이상을 벌어본 사람, 요식업의 백종원, 이들에게 물어야 답을 얻을 수 있다. 하여 현실에서 우리는 이들을 만날 수 없다. 그래서 책을 읽어야 한다. 만날 수는 없지만 백종원이 쓴 책이 있다. 만날 수는 없지만 수백억 원을 벌어본 사람들이 써놓은 책이 있다. 이런 책 중에 수백, 수천 년 동안 검증받은 비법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고전이다. 돈 버는 법에 관한 고전, 인간관계에 관한 고전, 행복한 삶에 관한 고전 등등 인간이 원하는 모든 분야의 고전이 있다. 고전이란 마치 욕지도에 사는 현지인이 수십 년 동안 욕지도에서 큰 물고기를 잡은 자기만의 비밀 지도를 한 장에 요약해 놓은 것과 같다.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 물어야 하는 이유다. 돈을 많이 벌고 싶은가? 고전에 물어라. 행복하게 살고 싶은가? 고전이 대답할 것이다. 고전은 느리지만 정확하다. 잘못된 길로 갔다가 되돌아오는 경우가 없다. 오로지 성장이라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나아간다. 고전은 직접 가르치지 않는다. 독자가 스스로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이다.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변화의 회오리바람이 몰아쳐 방향을 잃어가는 이 시대에 고전이라는 나침반을 심장에 묵직하게 박아두기를 바란다. 2024년 8월 고명환. 들어가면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 물어라. <coughs> 들어가면 사람에게 묻지 말고 고전에 물어라. 1부 나는 누구인가? 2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3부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나는 누구고 어떻게 살아야 하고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1부 나는 누구인가? 그레고르가 벌레로 변한 이유. 2 곱하기 2의 답은 무엇인가? 하루를 살더라도 내 의지로 살 것. 당신의 어두운 욕망은 무엇인가? 모르는 것이 많아질 때 성장한다. 내 안에 잠든 어린아이를 깨워라. 조금 모자란 상태가 가장 좋다. 인생에 늦은 순간은 없다. 나는 얼마짜리 사람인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고 있는가? 훌쩍 지나간 시간의 의미. 누군가의 그림자로 살지 않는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늘 불행한 이유. 고통 없는 쾌락은 없다. 남을 위하는 것이 곧 나를 위하는 길이다. 강한 아이는 자연에서 자란다. 얼마나 소유할 것인가? 저것을 버리고 이것은 취한다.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매뉴얼. 문제는 노력이 아닌 방향이다. 이미 알고 있다는 착각. 한 끼 식사로 인생의 기쁨을. 늘 죽음을 기억하고 극복하라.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일단 시작한 후에 계획하라. 장자의 피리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걸까? 딱 10분만 문수를 써서라도. 피해자가 아닌 모험가의 눈으로. 고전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방법. 밖으로 나가면 반드시 뭔가를 얻는다. 이겨놓고 싸우는 가장 확실한 전략. 그리고 또 그리면 나만의 스타일이 나온다. 멍하니 있는 시간의 발견. 매년 찾아오던 우울증이 사라졌다. 인생의 가장 큰 기술 요리. 읽기, 걷기, 생각하기, 그리고 쓰기. 한 시간의 독서만으로 떨쳐낼 수 없는 불안감은 없다. 나가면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인가? 이 책에서 언급한 고전. 일부 나는 누구인가? 일러두기. 이 책에 인용한 도서는 저자가 직접 읽은 판본을 기준으로 하였으며 현재 판매되고 있는 판본을 축소와 상의할 수 있으며 책은 이거로, 단편신문 잡지는 이거로, TV 프로그램, 연극, 노래, 미술작품은 로 표기하였습니다. 그레고르가 벌레로 변한 이유. 대학 시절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을 읽고 왜 그레고르가 벌레로 변했는가를 발표하는 과제가 있었다. 어느 날 아침 꿈에서 깨어났는데 한 마리의 흉측한 벌레로 변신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그레고르의 이야기. 24살이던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결국 나는 이렇게 발표했다. 이유는 없습니다. 카프카는 일단 그레고르를 벌레로 변신시켜 놓고 그에 따라 변해가는 가족의 모습에서 변신의 이유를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 네, 15페이지까지.